자기소개.
강민지.
십팔 학번 박선아.
방금 욕한 거 아니죠? <laughs> 슈가의 외모 투탑을 모셨습니다.
맞아요.
슈가 내에서 외모가 몇 위라고 생각하시나요?
일 등이죠.
클로즈업 한 번씩 해보고 싶어요.
네.
제일 장마신 멤버는?
너무 많은데.
말해도 돼요?
얼굴 모자이크 해줄게.
석주 오빠가 특이하시다.
와, 나도.
남자를 좋아하시나 싶었는데 여자친구를 만들어준다.
첫인상과 가장 다른 사람.
동서 연재 오빠.
<laughs> 슈가 사람들의 영상 편지.
눈물 또 흘려주면 돼요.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사랑합니다. 아, 이거 잘라주세요. 진짜 바보 같아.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슈가한테 할게요.
슈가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
들어온 게 그 정도 아니에요. <laughs> 올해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저희 붙여주셔서 감사해요, 드림 언니.
자기 팀원들의 장점.
드림한 녹음할 때 춤추는 게 인상. 동서 오빠 착하고 생각보다. <laughs> 상진이 밥 먹는 게
<laughs> 팀원 그게 끝인가요?
아마
다인 언니. 너무 완벽해요. 아, 석주 오빠.
인형인가?
네. <laughs> 원우 오빠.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드림 언니 조금 무서운데 착하고 동혁이는 노래도 정말 잘하는 아이고.
로봇인 줄 알았어.
슈가로 이행시 갈게요. 선아부터 슈.
컷.
하고 싶은 말.
에이에스엠알 돼요? 에이에스엠알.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슈가와 함께 잘 자요.
누군지 아니?
자기소개 좀.
모든 걸 맡고 있는 변상진.
뭔 소리야?
최다인입니다.
상진이는 제정신인가요?
아니요. 정신과 치료 받은 지 한 삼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동아리를 통해서 음악 치료?
아하, 눈작팸은 어떻게 결성하게 된 건가요?
서로에게
뭔가 끌렸습니다. 의지가 되는 국밥 같은 존재.
성적이 안 좋은 친구를 보면 안심이 되듯이.
눈작팸의 회장님이
접니다.
네, 왜냐면은 제일 아니에요.
아,
<laughs>
제일 눈이 작은 사람부터 제일 눈이 큰 사람 나열을 해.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눈작팸 안에서는 다 평등한 거죠.
네, 누가 크네 누가 작네를 하는 순간
와장창.
눈작팸의 입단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눈을 크게 떴을 때 위아래로 동시에 흰자가 보이면 안 돼요.
진짜
없어요, 작아지는.
세상에. 눈이 작아서 안 좋은 점.
없어요. 눈 작은 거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laughs> 눈이 작아서 좋은.
그 실눈
먼지가 잘 안 들어가요. 낙타 아니죠.
실눈캐들이 원래 세다 그러잖아요. 포켓몬스터의 공이나 눈 뜨면 강해진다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어요.
대신에 좀 밥으로 보일 수 있어요.
<laughs> 그거 너만 그러네.
관객으로 와준 한 명을 콕 집어서 한마디.
이랬는데 안 오면 어떡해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인도 해외봉사 같이 왔던 친구들 안 오면은 학부모로 오늘 이 자리에 참가를 해주셨는데 고맙고 끝나고
화이팅!
아자!
안녕하세요. 여기 박지연.
깊은 목소리로 유명하신데요. 군대에 간 남자친구 때문이라는 <laughs> 정현이에게 영상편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공연 잘 봐주고 잘 지내고 안녕.
정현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정현이 안녕.
어, 안녕.
관등성명.
안 들리십니다. 안 들려요.
다시 한
국지 국직부대 계룡대 근무지원단 헌병대대 일헌병대에서 근무하는 일병 이정현입니다.
대학생처럼 자기소개.
대학생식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왜 저래?
슈가 원년 아닌 원년 멤버 이정현입니다.
지연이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
네. 눈 자체가 이쁩니다. 정말 알앤비스럽게 노래를 잘 부르는 목소리라서 두 번째 포인트로 이제 저는 성격이 급하지만 침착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군생활 할만한가요?
아, 그렇습니다. 군생활 정말 할만 다시 하라면 하고 하기 싫습니다.
지현이는 반대로 곰신 할만한가요? <laughs> 정현 씨, 슈가 사람들 기억은 나나요?
드림이 누나, 다인이 누나, 현은이 누나, 다영이, 주형이, 세훈이 형, 형준이 형, 동석이 형.
지금 말 못한 사람은 상처받겠네요.
어, 방금 한 명 말했는데.
일 호학번 경제학과 동석이 형이 정말
오!
오, 감동이야.
슈가 사람들이 본인을 기억할 거라고 <laughs> 생각하나요?
아니요, 저는 그냥 아저씨일 뿐입니다.
보러 오신 분들께 한마디.
저희 슈가라는 동아리는 한 사람의 개성만으로 돌아가는 동아리가 아니라
컷.
슈가에게 한마디.
정기공연 준비하느라 정말 많이 고생했고 화이팅!
슈가의 too much talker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장원우입니다.
와.
저는 티엠아이가 컨셉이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티엠아이라서
슈가 친구들이 본인들 때문에 노잼사 했다는데
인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술자리에서만 티엠아이가 되거든요.
지금 이것도 티엠아이야.
<laughs> 저는 오히려 되게 과묵한 편이거든요.
네?
원우 형은 항상 티엠아이거든요. 제가 비빌 수가 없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내내 오디오가 이렇게 꽉 차 있어요. <laughs> 나이가 더 많아 보인다는 소리를 들으신
그래서 저는 최근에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인다 말 안 들어본 것 같은데.
애초에 나이가 들질 않았기 때문에. 왜 웃으시죠?
동혁이는 늙어 보이나요?
얘는 옷은 신세대처럼 입어요. 아, 신세대? 중학생처럼 입고 다니는데 젊어 보이려고.
어, 예.
마지막으로 해명하거나 뭐.
서두부터 길어요.
논문 쓰실 때 서도 안 쓰면 바로 잘려요.
아.
나이도 어린 것들이라서 논문도 안 써봐서 모르는데.
아, 저는 그냥 애초부터 티엠아이가 아닙니다.
어, 저는 반대합니다.
그래서 그래.
친구들이 본인의 말을 잘 안 들어주나요?
이따가 핸드폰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어디 보세요. 집중을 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아 진짜 진짜 개시끄러워.
맞아요, 아니에요?
슈가 사람들에게 영상 편지 써.
시간 제한 같은 거 있나요?
<laughs> 없어요.
<laughs> 없어요? 형 먼저 하시죠.
너 먼저 너 먼저 해.
아, 형 먼저 하시죠.
너 먼저 하라고.
아, 저는 부회장이기 때문에.
너 몇 살이야?
아, 이런 거는 꼰대라고 하는 거야.
썰이잖아.
아, 제가 이거 편, 편집을 준비를 못한 이유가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냥 한다 하고 와라 해가지고 슈가 들어와서 느꼈던 점 같은 걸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편집하기.
저는 아카펠라가 좋고 사람이 좋고 좋았다.
컷.
제가 삼 학년 들어서 교류가 많이 없었어요.
컷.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슈가의 회장을 맡고 있는 드림입니다.
슈가는 어떻게 만들게 되셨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아카펠라 동아리를 했었는데 대학교에 와서도 아카펠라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슈가를 만들었습니다.
애인이 많다는 썰이 있던데 해명 좀 해주세요.
그래, 난 만인의 연인이다. 일처 다부제를 지향합니다.
무슨 양드림 씨는 중학교 오토바이를 타다 걸려서 정학을 먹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장난이고요.
사실인가요?
그런 얘기를 해도 되는 건가요?
편집해드릴게요.
제가 편집할 건데요.
<laughs> 본인 외모에 자신감이 굉장히 평소에 강하신 걸로 아는데 맞나요?
<laughs> 제가요? 비밀인데 내년 설에 쌍수를 할 계획입니다.
외모 순위는 몇 위이신가요?
<laughs> 와!
고등학교 시절 박대영 선생님께 한마디.
댄쌤 보고 계시죠? 그때는 댄쌤을 참 많이 좋아하기도 했지만 한 번까지는 아니고 한 백 번 정도 이해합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고 맨날 맛있는 거 사주시고 많은 도움 주셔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박경준 멘토님께도
뭐 맨날 찾아와 주시고 또 치킨도 보내주시고 조언해주시고 사랑합니다.
슈가 사람들에게 한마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히려 저를 이끌어 가주는 것 같아서 고맙고 지금처럼 네?
제가 이끌어 나갈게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말하는 것보다 마음은 이따만한데 말을 못해요.
차기 회장 누구 보시나요?
음, 상진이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오.
상진 아웃!
<laughs>
About a quarter to three.